그럼 우리 서로 반말로 이야기하는 건가?
아, 그럼요. 네, 내가 반갑 반가워. 아, 릴리 반가워. 음, 그
<laughs> 왜?
반가워, 반가워.
반가워. 어.
응.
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 프랑스에서 온 메간이라고 합니다.
예!
반갑습니다.
저 러시아 온 릴리입니다.
아제르바이잔에서 온 알라벨드입니다.
왜, 왜 그래요? 왜 그런 목소리로?
아, 겸손한 척하고 있어.
<laughs> 왜 그렇게?
<laughs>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다 십 년, 십 년, 십 년이야.
맞아, 맞아.
아, 그래?
십 년이야.
아, 어.
다 십 년이야.
근데 아쉽게도 제...
나 서른이야.
우리 정도면 사실 그냥 외국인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.
<laughs> 그래.
그냥 한국인이지. 나, 나는 대충
나, 난 몰라.
근데
다, 나는 둘 다 알고 있어.
알아?
난 둘 다 알고 있어.
나 알아?
싫어할 것 같아.
기억이 안 나. 나 기억이 안 나.
어.
어.
일단 확실한 거는 보기와 다르게 이 친구는 E가 아닌 I예요.
아주 아주
예.
그 팔십삼 퍼센트.
진짜 I야. 어. 혼자 있는 거를 좋아해. 집에 자주 있어.
나도 집에 자주 있는데 그렇게까지.
근데 나는 지금 어디 있겠어?
나 너무 좋아.
진짜.
사람 많은데도 너무너무 싫어하고 불안해하고 막 좀 그렇고. 저 고등학교 때 그때 처음으로 검사했었는데 그때부터 아이엔에프피.
여기는 이엔에프제이?
그
P, E N F P.
이엔에프피야.
어, 나는 몰라.
저기는 나랑 아예 다 달라.
아이야?
E S
안 돼.
아이야?
T J 아닌가?
아니야.
아, 씨발.
하나 틀렸어. <laughs> 난 이엔티제이.
뭐 뭐?
어떻게 충전되는지.
아, 그치, 그치.
그냥 사람
맞, 마,
아,
가운데 있으면 막 그때 충전이 된다면 그러면 E.
맞아, 맞아. 음.
근데 I는 혼자 있어야 충전이 되는 거야.
진짜로?
어, 나 혼자 못 있어.
음.
나 그거 있어.
왜? 아, 진짜?
나 심지어 혼밥, 혼술 이런 거 못해.
왜? 혼자 좋은데?
어, 진짜 못해.
나
아, 나
나는
집에서 하이볼.
좋아. 아,
회사에서도 항상 누구를 꼬셔. 밥 먹자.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안 먹는다 하면 나도 안 먹어.
아 진짜로?
E.
어.
그러면 누가 뭐 죽자고 하면 같이 죽어?
아니, 그건 아니, 알아서 죽어.
<laughs> 정말 아니야?
<laughs>
한국 여행인데 러시아는 MBTI 아무것도 몰라.
우리도 관심 없어.
진짜로. 우리나라는 별자리, blood type 그런 거는
어.
아,
없고 난 아직 혈액형 나 어떤 거 아직 몰라.
혈액형.
잘.
아, 진짜?
어, 나 잘 몰라.
어,
나는
혈액형은 알아?
혈액형 어떻게 되세요?
추측.
어?
Guess.
O.
어? 난 몰라 잘.
예, 맞아.
맞아?
아.
<laughs> 나는 나는 나는
아, 릴리는 A 아니면 B.
A. 어.
어, 근데
그치.
A B 아니 잘.
A랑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음. A 같아. 음.
근데 여기 여기 천재 아니면 사이코 에이비형.
A A 오케이. B B 전제 A B A B A B야?
<laughs> 나 진짜 A야. 진짜, 아, 맞아.
막 원래 사 차원 성격이라고 하던데.
아, 진짜?
음, 음.
그 에이비형이.
아, 그래?
이게 사실 혈액형도 원래는 우리나라에서 되게 막 그렇게 물어보진 않거든. 그러니까 너,
맞아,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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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어, 너 혈액형 뭐야?
맞아, 나 똑같아.
너 A 같아. B 이런 이런 얘기
맞아, 그런 거
그냥
없어.
없어.
그냥 어, 어,
응급실 의사쌤만
맞아.
어,
물어보는 거야,
아니,
맞아, 맞아.
사실은.
우리 또 일, 이, 삼, 사 이런 거야.
어, 맞아, 맞아. 어, 어, 우리나라도 그 비슷해.
근데 오늘 어, 우리 일, 이, 삼, 사 똑같아.
사가 에이비인 거야.
사, A, B.
얘기 나온 김에 그 별자리.
아, 나 사수.
아.
나
<laughs> 이, 이게 뭐야?
제, 찔리앗. 뭐지? 뭐, 뭐, 그, 어떻게?
아, 아,
더러워, 더러워.
<laughs>
우!
<laughs> 황소 이런 거 아니야?
아, 황소자리 맞아.
아, 저, 전혀.
어, 나는 보기와 다르게 처녀자리.
전혀?
Vir, Virgo?
이거 이거 전혀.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똑같이.
<laughs>
그치 그치.
너 깨끗한 거 좋아해?
어, 맞아.
진짜로?
어, 어,
진짜로?
순수하고.
강박증 있어.
아, 진짜?
아, 진짜 있어.
와, 신기하다.
이게 약간 촬영보다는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
몰랐네.
근데 MBTI 그래도 더 확실한 것 같아. 막 그 엠비티아이가 P로 끝날 때는 너무 잘 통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. 나는
계획적이지 않는 사람 아니야?
그치 그치 그치.
어.
막 어, 오늘 기분이 이렇다.
어.
Let's go.
어, 난 그렇게 못해. 나는 나는 다음 달까지 다 짜져 있어.
아, 난, 난 좀, 좀.
정해져 있어.
나 이따가도 뭐 할지 모르겠어.
아, 심각하다.
그냥 이따가 뭐 할까? 서프라이즈. 나한테도 서프라이즈야.
어,
아,
<laughs> 몰라.
나의 계획이 그 무너지는 거 너무 싫어.
어. 근데 갑자기 그럴 수 있잖아.
그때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야.
된다면 뭐. 아, 스트레스 받는 거야?
어, 그때 스트레스 받는 거야.
오, 스트레스 많이 받아.
아, 나 그 F인 아 T.
아, 티에프.
T 아니면 F.
아, 어, 이게 제일 웃기지, 재밌지.
나 그가 어, 어, 나 그게 제일 아마 차이 나게 하는 그런 그런 거야.
음. 아, 나 잠이 안 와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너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, 남자친구가?
잠이 안 와? 그냥 아무 말 없어.
나, 나 혼자 알아서 잘해, 사실.
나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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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아니, 아니.
몰라. 나, 나 그렇게 안 해.
아무것도 안 해도 돼. 나, 나 만약에 남자친구가 잠이 안 와. 그러면 아, 어떻게 전화할래? 캐모마일 차 뭐, 막 마셔봤어? 잠자기 전에?
어,
아니면 뭐, 나 집에 그 약 있거든? 그, 그 뭐지?
캐모마일.
어, 마약 아니고 그거야.
아, T 같은데? 아닌가?
아니야, 이거 애시 아니야?
T는 해결을 하려고 해. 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오빠 잠이 안 와.
그래.
나는 수면제 줄까?
<laughs> 그래서
요즘 되게 핫한 건데 그런 질 그런 거 있더라고. 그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아니면 내가 우울해서 쇼핑 좀 했어 라고 하면 본인들의 생각은?
뭐? 어. 뭐, 그럴 수 있지, 뭐. 왜?
나 뭐, 뭐, 뭘 샀냐고.
뭐?
기분 풀렸냐고.
T는 어떻게
아.
돈 얼마나 썼냐, 이씨.
하냐면 나 아니 아니 아니
맞아, 맞아.
아니 아니야. 난 어떻게 하냐면 스트레스 받는데 쇼핑 왜 해?
맞아.
완전
왜 스트레스 받았어? 그런 거 먼저 물어봐야지,
어.
완전 센스 없는
왜? 아, 나 스트레스 받았어.
아, 그치 그치.
그런
맞아, 맞아.
그래서 T.
어, 그냥
음.
너무 별, 별 이야기 다 했네.
아, 뭐 엠비티아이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 <laughs> 뭐야, 이게?
아무튼 다음 시간에 예, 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네, MBTI 검색해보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.
당신들의 MBTI 궁금합니다. <laughs>
구독해주세요. 우후.
그만해 얘기를! <laughs>